를 보여라. 공격하라.
대가를 기대하죠.
이 정도인가.
잘할까요?
감당해봐라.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드디어 크리스마스가 지나가고 이제 새해가 밝았는데요. 오늘은 마신의 그림자에 대한 내용 영상입니다. 우선 마신의 그림자가 버프가 되었죠. 1스킬이 이제 협공을, 공격력 제일 높은 친구에게 협공을 일으키는 그런 쉽사기 스킬로 바뀌고, 게다가 봉인이 걸리면 분출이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그런 능력이 되면서 마그가 꽤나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차트를 좀 정리했습니다. 이게 무슨 차트냐? 실레나에서 그나마 쓸 수 있는 그런 뭐 딜러들라던가 기사들, 정령사, 뭐 서포터 이런 애들을 가지고 협공이 났을 때 어떤 애가 효율이 좋을까에 대한 그런 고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딜러들 먼저 보자면 첫 번째는 반각을 주는 영웅들, 알렌시아. 특히나 또 상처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알렌시아가 반각에다가 상처까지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분출의 데미지가 반각이 생기면 더 늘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꽤나 좋다고 하실 수 있는데요. 그와 비슷하게 모르트, 디리벳, 제세까지 전부 다 1스킬에 반각이 있는 영웅들이죠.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알렌시아는 실레나에서 잘 안 쓰이잖아요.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 모르트, 디리벳, 제세. 게다가 또 모르트의 경우는 반격 불가를 해주기 때문에 헤랑디나 이런 친구들 상대로 마가 공격을 할 때 반격을 안 시켜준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보호해주는 느낌도 있습니다. 디리벳의 경우 디버프가 엄청 많을 때 디리벳을 넣어주면은 마그의 디리벳 컨트롤도 가능하면서도 반각 value가 있기 때문에 꽤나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평타 때리면 분노 게이지가 또 차기 때문에 마그와 좀 잘 맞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그냥 기본적인 데미지가 센 놈들입니다. 영셀의 경우는 마그가 1스킬 썼을 때 협공이 나가죠. 근데 확률적으로 강공격이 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 강공격이 나갈 때 더스트 데빌이 터진다면 한 번 더 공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고점만 보자면 영셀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고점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 환테네의 경우는 그냥 데미지가 존나 셉니다. 존나 세요. 그냥 너무 강력한 평타를 뽑기 때문에 마그와도 어울린다고 볼 수 있고요. 세즈의 경우, 아니 세즈 이거 있는 거 맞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세즈가 생각보다 괜찮긴 해요. 마그와의 그 조합이. 물론 실레나에서 쓰긴 어렵죠. 근데 가능하다면 세즈가 협공을 하면서 피를 많이 까고 마그가 분출을 하면서 세즈의 패시브를 터트려줍니다. 이 스킬을 터트려주면서 추가적인 세즈 공격, 마그의 분출까지. 범위적인 공격으로 따졌을 때는 이 세즈와의 조합이 엄청난 데미지를 뽑아내거든요. 그렇고 아딘도 그냥 무난하게 힐링 해주면서 아딘을 강불까지 주면서 데미지도 좀 낭낭하게 넣어주는 모습이고요. 아니아는 마찬가지로 또 말할 필요도 없죠. 뭐 스택도 하나 쌓아주고 데미지도 주고 뭐 그런 느낌이고요. 라비도 분노 게이지 채워주면서 데미지도 좀 넣어주고, 원래나도 분노 게이지 채워주면서도 데미지 좀 넣어주고, 치명 무시죠 심지어. 플릴리 같은 경우는 평타를 치면은 흡혈까지 하면서 데미지 좀 넣어주는 그런 느낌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누가 말합니까? 당연히 해랑디 빠질 수가 없죠. 해랑디도 공격에 행동 게이지 증가에 이스 추가타까지 날릴 수 있고요. 분노가 또 25% 증가하고 너무나도 어울리는 한 쌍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어울리긴 어울리는데 조합상으로는 딜러가 두 명인 거라서 조합을 완성시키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긴 해요. 만약에 완성시킨다면 뭐 해제러도 필요할 거고 아우리 기사도 있으면 좋고 이렇기 때문에 딜러들과의 연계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혈카도 힐 해주면서 행동 게이지 증가시켜주죠.
모르구나.
널 인도하겠다.
검이 피를 원하고 있어. 다음 상대는 누구지?
새가 되어라. 최후까지 함께하겠어.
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 과연.
근데 이거는 한 가지가 있어요. 극딜 혈카랑은 좀 안 어울릴 수 있어요. 왜냐면 극딜 혈카는 마그 캐릭터가 애초에 순간딜 캐릭터가 아니라 좀 유지력을 넣어주는 그런 딜링 캐릭터인데, 혈카는 본인의 첫 턴, 그리고 두 번째 턴 이후로는 사실상 죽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혈카와는 좀 공격 세팅에 생방 살짝 챙긴 그런 느낌의 혈카랑은 좀 어울릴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따슈의 경우 그냥 행동게이지 증가해서 넣어줬습니다. 제뉴아의 경우 공증을 주면서도 또 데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그런 게 있고요. 잠비도 집중과 데미지, 월유핀의 경우는 본각 디버프까지 줄 수 있고요. 범위 공격에 힐, 왜냐면 보통 흡혈 세트 가져가니까요. 거기다가 3스킬을 쓸 수 있는 분노도 올라갑니다.
이제다.
시세즈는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스턴 효과 때문에 넣어놨습니다. 가능성 있잖아요. 벨리안은 좀 제일 약하긴 한데요. 생명력만 챙긴 3F 벨리안이라면 확실히 좀 좋긴 합니다. 왜냐면 분출에 있는 추가 데미지와 이 벨리안에 있는 3F 추가 데미지로 인해서 순간적인 폭딜을 펑 추가 딜로 넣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아우리 기사입니다. 자, 이게 아니 아잉님, 아니 공격력 제일 높은 애한테 협공 발생인데 아우리 기사는 뭔 소리죠? 근데 이 딜러들이 만약에 없었다 치면요, 아우리 기사나 전여사나 서포터가 협공을 합니다. 공격력이 제일 높은 쪽에서. 이왕이면 조합을 만들 때 모든 친구들 다른 3명이 마신의 평타와 좀 버무려지는 그런 쪽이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1스킬 value 높은 아우리 기사나 전여사나 서포터도 데려왔습니다. 일단 창공의 1, 2나부인데요. 마그를 제일 잘 보호해 줄 뿐더러 상처 거기다 본인의 힐량까지 낭낭하게 넣을 수 있고요.
공격하라.
내가
마찬가지로 도발이 있는 아우리 기사들 이렇게 지정 도발까지. 게다가 이 친구들은 전부 다 누굴 보호하는 데 특화되지 않습니까? 제가 실레나에서 좀 해봤는데 생각보다 저항을 높여주는 이 친구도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행동 게이지도 좀 높여주고 그래서 괜찮았습니다. 세나의 경우는 조금 애매한데 그래도 3F 추가 딜까지 생각해서 넣어드린 거고요. 정령사의 경우는 반각이 있는 지지를 또 협곡까지 주고 속증도 주고 이러기 때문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비켜라. 무르구나.
적케이 1스킬로 상대 버프를 지우는 그 순간 바로 추가적인 공격이 나가면서 힐량까지 낭낭하게 넣어주기 때문에 적케이도 꽤 좋고요. 그리고 적케이가 있으면 아 마그를 죽여야 돼, 적케이를 죽여야 돼 좀 고민이 되는 상태가 됩니다.
공격하라.
귀찮게.
대인 놓치지 마라. 담당해봐라.
맥클은 1세 스턴이 있습니다. 물론 확률이 낮아요. 40%밖에 안 되는데 스턴이 있다는 게 일단 그것보다 좋고요. 그리고 또 맥클이 보통 첼레를 끼기 때문에 힐량까지 낭낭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DNA는 행동 게이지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꽤 워낙에 DNA가 옛날부터는 뭐 지금 요즘은 뭐 치명저항 개나소가 다 있긴 한데 옛날부터 이제 행동 게이지 사기치면서 소울을 벌어주는 그런 쏠쏠한 친구였거든요. 그래서 좋다고 생각하고요. 루르카도 마찬가지로 행동 게이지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꽤나 좋습니다. 스택까지 하나 쌓아주고요. 서포트 같은 경우 반각이 있는 루아, 어우 거기다가 뭐 루아가 방덱이 있을 시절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진짜 개 역겨운 1스킬 반각이 들어오기 때문에 꽤나 좋다고 생각하고요. 2턴이에요. 심지어 1턴짜리가 아니라. 그리고 조에릭 행동 게이지 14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에릭이랑 마그랑 서로 팀을 하잖아요. 마그는 분출 때문에 행동 게이지 증가하고 조에릭은 1스킬에 또 다른 한 명까지 행동 게이지 증가시켜줘서 아니 그냥 서로 물고 빨고 하던데요. 그냥 완전히. 루나의 경우는 행동 게이지를 또 증가시켜주는 1스킬이라서 탐스를 쓰고 루나가 빨리빨리 내려옵니다.
세군. 이제다.
제가 있어요.
무르구나.
당연히 라이아도 똑같은 상황이고요. 월폴은 조금 애매한 게 디버프만, 아니 그러니까 버프만 좀 삭제시켜주는 그런 스킬이라서 그렇게까지 value가 높진 않은 편이긴 해요. 천즈레이나 아니면은 나골의 경우는 똑같이 1스킬을 침묵인 상태인 애들을 행동게이지 밀어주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다. 근데 그래도 value 더 높은 애들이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레나를 하실 때 이런 거 생각하시면서 아 이런 식으로 조합을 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한번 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마그의 뭐 모르트 아니면 뭐 디리벳 뭐 둘 중 하나, 마그의 모르트에 뭐 기사 1 창공 1, 2라던가 이렇게 넣어주고 거기다가 뭐 저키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은 디버프만 좀 어떻게든 해준다면 엄청 단단하고 그냥 개 어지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의 조합을 좀 짜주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중간중간 편집을 해서 영상들을 넣었을 텐데 실레나 점수가 높은 편인 상태에서 한 게 아니라서 그렇게 막 상대가 개 잘한다, 그래서 이게 무조건 파괴된다 이런 건 당연히 감안해 주셔야 되고, 그냥 테스트의 느낌으로 저도 실레나 돌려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생각보다 진짜 이 아리아라던가 좀 나쁘지 않았어요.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정보글이라던가 괜찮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